오월 마지막 주일이죠. 다섯째 주일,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기도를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같이 보십니다. 항상 측량할 수 없는 넓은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이 택하시고 부르신 사랑하는 주님의 자녀와 함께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순간순간 우리 자신이 우리의 의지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능하신 팔로 모든 것을 주관하심을 믿습니다. 오늘 이 시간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 주심을 기대하며 머리를 숙였습니다. 오늘 특별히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은 사랑하는 성도가 주님 말씀으로 더욱 성숙하고 하나님 말씀에 합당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시고 많은 사람들 중에 특별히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구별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바라옵기는 주님이 사랑하시는 성도님들과 가족이 새로운 영적 출발을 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답게 살 수 있도록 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신령한 것을 사모하는 영을 허락해 주옵소서. 그래서 가정 가정마다 믿음의 가정으로 우뚝 설 수 있게 하시고 영적인 충만함과 함께 이 땅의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가 돌아오기까지 끝까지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말씀을 가까이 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하셨사오니 우리 성도의 가정이 바로 하나님께서 인정할 만한 가정이 되게 하시고 날마다 찬송 소리와 기도의 소리가 끊어지지 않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심령을 새롭게 하사 새로운 결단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사랑으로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그날까지 믿음 생활을 지속하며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옵소서.
아름다운 이 예배 시간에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주님을 만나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우리의 영의 소원을 들어 주시옵소서. 예배의 순서마다 함께 하시며 찬양으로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또한 목사님을 통해 주시는 말씀이 알찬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옵소서. 그 생명의 물줄기가 우리 심령 하나하나에 촉촉이 적셔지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이와